베르기우스 헬.
호주님 카밀라도 없고 에키드나 람도 없는데 기사단 눈치 눈 보이고 어떡하죠?
그럴 줄 알고 준비했죠. 이렉은 여성팀 편성 미션 제외하고 구천 점 이상 가능합니다. 엘레인 없으시면 대체로 페고서가 가능하며 인연에 녹사리를 넣으세요. 합기 이회 미션 때문에 다이앤궁을 빠르게 채웁니다. 다이앤궁을 채우고 디버프를 넣은 후 각킹 공격. 다음 턴에 우측조리 버프를 사용하는데 엘레인 디버프는 버프 사용 불가라서 사용하시면 안됩니다. 첫 번째 다이앤궁 사용. 두 번째 다이앤궁 준비. 파열 이 회 미션 클리어. 게라드 자세 해제 점수 백 점 획득. 두 번째 다이앤궁으로 합기 미션 클리어. 피해량 백육십 점 두 개 획득. 에고고 우측조리 죽어버렸군요. 현재 육 턴, 칠 턴째 쫄을 마무리하고 최종 팔 턴 마무리. 우측조리 죽어서 백육십 점을 날렸군요. 게라드 궁으로 자세 해제 백 점 획득. 편집하다 느낀 건데 엘레인 삼성 버프에 생명력 증가 버프 있는데 실수했군요. 각킹 성물 디자인이 멋지네요.
실수를 많이 했지만 그래도 만점 이상은 나오는군요. 쉽지는 않지만 세 가지 미션만 전부 클리어해도 구천 점 이상은 잘 나올 겁니다. 좋은 점수 내시길 바랍니다. 끝.